네, 안녕하세요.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 매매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조, 조건식 세 개 세팅해서 최대 삼백만 원까지 매수할 수 있도록 네, 세팅하겠고요. 자, 분할매도 사분의 일씩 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장 시작됐고, 자, 스윙 조건식 일 번에 삼영화학 먼저 잡히면서 출발합니다. 아직 매수는 되지 않았고, 자, 이엠코리아 조건식 걸렸고요. 자, 기가레인까지 스윙 일 번에 조건식, 스윙 일 번 조건식에 세 종목 잡혔고, 자, 기가레인부터 매수되면서 출발합니다. 자, 피엠풍년 보해양조 좀 상승 출발하면서 수익권 들어가 있고, 자, 일성건설도 마찬가지 어제 매수한 세 종목이 장 초반에 분위기가 좀 괜찮습니다. 자, 영화테크는 오늘도 하락해서 출발하네요. 자, 이엠코리아도 신규 매수되었습니다. 자, 삼영화까지 매수 오늘 조금씩 걸린 세 종목 모두 매수됐고요. 자, 오늘도 계좌 상황 그리 좋지 못합니다. 자, 기가레인이 또 하락하면서 추가 매수까지 됐고요. 네, 추가 매수 지금 체결됐고, 자, 영화테크는 오늘 조금 반등 나와주고 있는데 일단은 큰 손실권 들어가서 비중도 좀 실린 종목인 만큼 오늘 급등 나오기를 좀 한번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자, 일성건설 수익권 들어가 있고, 보해양조, 피엠풍년, 피엠풍년도 아까 일 퍼센트 이상 수익권 들어갔었는데 일 퍼센트 정도 수익권 들어갔었는데 다시 음, 손실권으로 접어들었네요. 자, 삼영화학도 하락하면서 추가 매수까지 들어갔습니다. 자, 오늘 계좌 상황 뭐 이엠코리아 정도 조금 올라오는 거 외에는 그렇게 좋지 못하고요. 한솔, 피엔에스, 일성건설 좀 수익권 들어가 있는데 이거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보해양조는 또 오전에 어, 조금 타이밍을 놓쳤나 싶네요. 자, 갭상승 출발하는 종목들 어제도 코오롱 머티리얼 안 팔았더니 지금 거의 마이너스 팔 퍼센트 이상 빠지고 있고, 조금 상승 출발하는 종목도 좀 빨리 덜어내는 게 좋다는 것은 알고 있는데 손이 쉽게 안 나가면서 좀 손실들이 좀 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간 두 시 이십 분 지나고 있는데 한솔 피엔에스가 오 퍼센트 상승 나오면서 자, 오 퍼센트 도달했습니다. 오늘 매수한 종목들도 영힘 못 쓰고 있고, 자, 큰일 났죠. 영화테크 오늘도 또 마이너스 들어가면서 손실권 들어가 있는데, 자, 일단은 오늘, 음, 한, 한솔 피엔에스를 좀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한솔 피엔에스 천이백오십오 원에 한번 정정 내서 자, 한번 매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솔 피엔에스까지 오늘 매매하고, 자, 매매는 마칠 계획이고요. 자, 일단 지금 배포되어 있는 무료 버전의 경우, 자, 오늘이죠. 시월 삼십일일까지가 만료이기 때문에, 자, 크게 기능을 추가되지 않았지만 여기 날짜 나오는 거, 그 다음에 지수 나오는 거랑 그 다음에 프로그램 버그 좀 있던 거 수정한 정도, 그 정도만, 어, 수정한 상태에서 좀 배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솔 피엔에스 지금 빨리 팔고 좀 마무리 지으려고 하는데 또 정정 냈더니 매도가 안 되고 있네요. 또 오늘도 계좌 손실 좀 많이 나고 있고, 자, 지금 계좌 상황이 상당히 어렵, 어려운 상태입니다.
자, 한솔PNS 잘 안 팔려요. 한번 정정 다시 사, 좀 십 원 내려서 좀 빠르게 팔아보겠습니다. 자, 요거까지만 팔고 오늘 방송 빨리 마치고, 자, 모의 투자 통해서 뭐 한 1시간 정도 테스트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일단, 어, 다음 버전, 자, 오늘 올려드릴 계획입니다. 빠르게 작업해서 오늘 카페 통해서 배포할 텐데, 뭐 기능은, 어, 크게 추가된 건 없고, 자, 안정성과 그 다음에 일부 정보 편의성만 추가된 상태입니다. 자, 한솔PNS 전량 매도 됐고요. 자, 매매 수익 한번 보고, 네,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월 삼십일일 화요일이었고요. 오늘 매매 매수 세 종목 됐습니다. 삼명화학하고 기가레인까지 좀 추가 매수 됐고요. 자, 그리고 오늘, 어, 한솔PNS 전량 매도하면서 약, 어, 사 퍼센트 좀 안되게, 자, 일 승 거뒀습니다. 자, 기가레인은 아주 또 일부만 매도됐기 때문에, 자, 요거는 일단 카운트하지 않겠고, 자, 오늘도 매수 금액이 크면서 지금 계좌에 물린 종목들이 많이 생겼죠. 자, 계좌에 손실 들어간 종목들이 많이 생기면서 어, 지금 현금이 좀 부족한 상태로 다시 들어가고 있는데, 일단은 뭐 매매하면서 내일 또 종목을 좀 손절해야 될 수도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어, 매도한 금액들 손익금액 사만 오천 원 해서 딱 삼 퍼센트, 네, 오늘 매도한 종목들 누적 수익률 삼 퍼센트 기록했다. 이렇게, 어, 정리하면서 오늘 방송 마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